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여름에 어울릴 만한 어, 그런 여름 아트 한번 가지고 와봤고요. 어, 워낙 쉽고 간단해서 아마 셀프 네일 하시는 분들이나 어, 초보 네일, 어, 이제 막 네일을 시작하신 분들도 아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과일 파츠를 사용해서 한번 시원한 아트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이달의 아트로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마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고요. 지금 바로 아트 시작해 볼게요. 네, 저는 바로 스퀘어 사각 패디 팁을 사용해서 어, 한번 아트를 만들어 볼 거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지금 스퀘어 삼 호 팁이네요. 음. 샘플보다는 보여드렸던 팁보다는 사이즈가 한 치수 더 큰 거고요. 여기 위에 바로 아트 시작해 볼게요. 먼저 과일 파츠가 올라가야 되겠죠. 이렇게 여러 가지 과일이 믹스가 돼 있는 파츠를 사용할 거고요. 일단 파츠가 너무 얇은 두께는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어, 잘 부착될 수 있도록 클리어 젤 한번 도포하고 올려볼게요. 너무 꼼꼼하게 바르실 필요는 없고요. 대충 이렇게 한번 올려주신 다음에 그다음에 파츠 한번 올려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두께가 조금 있죠. 그래서 이거는, 어, 올리, 파츠를 올리고 디자인하는 거는 쉽긴 한데, 어, 여러분들이 오버레이 할 때 조금 주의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파츠는 세 개에서 한 네 개 정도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 어, 너무 이렇게 정사각 배열보다는 이렇게 네 개를 올린다고 해도 자, 이렇게 약간, 어, 언밸런스된 느낌으로 구도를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잡아주고 이제 빈 공간에 저는 이런 별 글리터나 이런 라운드 글리터를 사용을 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다 메꾸실 필요는 없고요. 이렇게 듬성듬성 너무 과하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올려주시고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큐어링 돼서 나왔고요. 어, 이제 아까 제가 이렇게 옆에서 단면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께가 있었죠. 그래서 이거는 오버레이가 총 두 번 들어갈 거고요. 먼저, 음, 이렇게 파츠들 사이사이에, 어, 이렇게 빈 공간들 먼저, 어, 오버레이를 한번 해줄게요. 두께가 있기 때문에 너무 그 위를 다 덮어버리게 될 경우 너무너무 두꺼워질 수 있어서 먼저 사이사이 메꾸고 다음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얇게 들어갈게요. 보시면 채워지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한번 채워주고 삼십 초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한번 오버레이 한 다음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일 차 큐어링 돼서 나왔고요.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덮어준 다음에 다시 이 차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이렇게 클리어 올렸고요. 이제, 어, 이 차적으로 올려주실 때는 어차피 위에 마지막 top gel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너무 양, 많은 양을 도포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제 클리어 젤을 올리실 때 붓을 너무 꾹꾹 눌러서, 어, 이렇게 클리어를 올리시게 되면, 어, 약간 두께감이 너무 또 이렇게 얇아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적당한 압으로 살짝살짝 띄워가면서 클리어 젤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 차 클리어 올렸으면 바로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삼십 초 큐어링 됐고요. 마지막 top gel 바르고 마무리 해볼게요.
네, 큐어링 들어갈게요. 네, 삼십 초 큐어링 돼서 완성됐고요. 보시면 이렇게 빈 공간 없이 사이사이 오버레이가 다 됐고요. 네, 이렇게 큐어링 돼서 완성이 됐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네, 이런 글리터가 살짝 들어가기 때문에 살짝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오늘 샘플 아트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들도 과일 파츠만 있으면 뭐 글리터나 골드 스터드는 아마 다 하나씩은 가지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한번 믹스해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색상 같은 경우에는 뭐 어떤 걸 써도 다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조금 더 상큼한 망고 컬러를 사용해서 이렇게 샘플 아트 완성해 봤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어, 여기까지 보여드리고요. 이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 예쁘고 쉬운 아트 또 가지고 올게요.